다슬기 잡으러 왔습니다. 벌써 이만큼 잡았어요.
많이 잡으세요. 간발에. 도윤이도 아빠 화이팅해. 아빠 화이팅. 부릉 운전해보세요. 부릉부릉 흔들흔들 부릉부릉 뿌뿌. <laughs> 부릉부릉. 도윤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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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하 아하. 도윤아 공룡. 와. 아. <laughs> 아빠 저기 있지? 아빠 뭐예요? 도윤이 여기 있어요. 뿌뿌 뿌뿌. 도윤아. 아하 아하. <laughs> 귀여워. 아하 아하. <laughs> 어? 아빠는 열심히 다슬기를 잡고 있어요. 우와, 여기 다슬기야. 자기야, 도윤이가 다슬기 잡는다. 아니, 손에 잡고 있어. 놓아주면 안 돼요. 엄마 주세요. 오! Oh my God. 오, 놓아줬어. 자,
완전 크네요.
자기야 엄청 많이 붙어있어. 도윤이 거기 잘 있어. 안 돼. 우와. <laughs> 자꾸 우와래. <laughs> 뭐가 우와야? 우와.
엄청 커요.
근데 왜 안 움직이지?
제가 잡았으니까 죽은 척하기지.
저도 이만큼 잡았어요.
와우.
오. <laughs>
띵동.
와.
자, 찌링찌링. 엄청 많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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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가 저기 저러고 있지?
엄청 많아. 막 이렇게 하면 막 찔리는데 이게 너무 뿌여니까.
응? 잡았어? 이거 봐. 우와. 우와. 도윤이에게 다슬기란? 다슬기 놔줄 거야? 도윤이 놔줄 거야? 주세요. 주세요. 에이! 주세요. 에이, 고맙습니다. 에이, 다 살려줘? 다 살려줘? 얘는 큰데? 응. 자, 아빠 주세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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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주세요. 아빠. 도윤아. 에이, 다 버렸어. 재밌어? 아하, 아하.
벌써 이만큼 잡았습니다.
와, 많이 잡았다.
대가족 한 끼.
아빠한테 가자. 아우, 예뻐. 날씨 봐. 다슬기 잡기는 끝. 자기
밤 되면 <laughs> 저희가 잡은 거 아니에요. 여기 오니까 이렇게 있었어요.
미꾸라지 아니야?
미꾸라지 아니야. 그냥 봐. 이거 봐, 도현아. 꾸기 꾸기.
여기 지금 밑에 엄청나.
엄청 많아.
그리고 여기 다슬기 엄청나.
여기 다슬기 엄청 많아.
여기가 저기서 물이 흘러서 그러는 거 아니야? 다 빠졌나 봐. 원도윤? 아짜가!
와우.
어이구!
<laughs> 일어나.
<laughs> 일어서!
뭐 안 일어서. <laughs>
<laughs> 일어나, 도윤아. 왜 못 일어나? <laughs> 놀랬어.
자.
여기 새끼 다슬기네. 여기. 요거 봐, 요거. 요거 새끼 다슬기. 자, 짜잔.
잡았다? 잡았다. 떼버린대. <laughs> 표정 심각해. 에! 지지! 에! 에! 아차가!
자, 아빠의 도전 갑니다.
두 개? 우와! 우와!
뭐가 펑펑펑 뛰었지?
도윤이 이제 안녕. 집에 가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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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디 왔어요, 도윤이?
여기는 <gasps> 진짜 많다, 차가.
팔봉산 유원지 왔습니다.
팔봉산 유원지. 꽃 아 예뻐. 꽃 아 예뻐래. 꽃 아 예뻐. <laughs> 꽃을 좋아하는 우리 도윤이. 아 예뻐. 오세요, 빨리 오세요. 도윤아, 아빠 어딨어, 아빠. 도윤아, 아빠.
원도윤.
아, 예. 부릉부릉.
재밌어요, 빵빵.
<laughs>
빵빵빵빵.
재밌네. 에이그 재밌어. 저긴 좀 깊네.
천천히 한 번.
발장구 치는 거 못하나?
못하지요, 아직은. 천천히.
<laughs> 무섭대.
자, 얘한테는 차가울걸?
엄청 시원한데? 그 미지근한데 물이?
근데 여기까지 가잖아, 얘는 허리까지.
오! 아, 그치.
어.
아니야. 돌 주워달래.
그렇죠? 자. 어이. 찍고 싶은데 못 찍겠어?
재밌어?
아, 내 힘이 이렇게 좋대 지금. <laughs> 난 얘 말을 다 알아듣지.
우와.
오, 오. 봤니? 자기 힘 센 거. <laughs> 오, 아, 오, 오, 왕돌. 저거는 안 돼. 저거는 너무 오하래. 저 돌 크다고. 빵빵.
뻥뻥 뻥뻥.
<laughs> 빵빵. 빵빵.
고래 타고 어디 갈까요?
저 위로 가보세요.
저 위로.
네. 안 깊네.
자, 안녕.
도윤이 안녕. 엄마 안녕.
안녕.
아이 차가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차가워.
아이고, 차가, 차가.
<laughs> 안녕.
안녕.
도윤아 여기 들어가 봐. 도윤이 여기 들어가 봐. 어머. 아. 아, 아니야. 맞추면 안 돼. 도윤아. 도윤아 여기 봐. 우와. 우와. 아이 차가. 으, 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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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재밌었죠? <laughs> 물이 쏟아졌어. 물이 쏟아졌어. <laughs> 오, 이리 와보세요, 도윤이. 여기 지나가 보세요. 아.
들어와. 엄마 손. 도윤아, 원도윤, 원도윤 다 놀았어요? 재밌게 놀았어요? 도윤이 내려올 거예요?
예.
네, 앉아. 똑바로 앉아. 옳지. 옳지. 재밌게 놀았어요? 네, 네, 네. 오, 뭐야 저게? 도윤이 이제 안녕해. 안녕. 안녕, 안녕.